님들 저 수익 정산됐는데 얼마나 벌었게요? 궁금하신 분 손! 손! 시초님 시초님 하꼬가 벌어봤자 얼마나 벌었겠어요. 보나마나 쥐꼬리만큼 버시지 않았을까요? <laughs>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하꼬박이 대깨추 여러분들, 하꼬 중에 입 제일 잘 턴 박시초입니다. 벌써 전역한 지 한 달이 지났네요. 안에 있을 때는 시간이 뒤지게 안 갔는데 밖에 있으니 숨만 쉬어도 다음날이 오네요. 시초님 시초님, 님 근황을 보고 싶어서 온 게 아니라 사천딸이 하꼬 따주제에 얼마나 버나 궁금해서 온 건데요. 개소리 적당히 하고 얼른 수익 공개 부탁해요. 네, 덕분에 영상이 좀 스피디해지겠네요. 고맙습니다, 대깨추 친구. 이 씨발놈아.
어허.
그래서 오늘 보여드릴 것은 과연 박시초는 전역 후 한 달 동안 인터넷 방송으로 얼마의 수익을 올렸을까? 전에 했던 수익 공개와 차이가 있다면 입대 전에 했던 수익 공개는 일 년치 수익을 공개했었던 거고, 이번에 공개할 수익은 전역 후 딱 한 달치 수익을 말씀드린다는 점입니다. 우리 초심 따라서 그냥 후다닥 가볼까요? 먼저 트위치 서드 파티 후원 수익금입니다. 트윕 후원 금액으로는 이십이만 천오백육십사 원을 벌었습니다. 두 번째는 투네이션 후원 금액입니다. 이십오만 칠천구백 원을 벌었습니다. 트윕보다 투네이션이 더 많네요. 예전에는 트윕이 더 많았는데. 세 번째는 트위치 자체에서 얻은 수익입니다. 칠십일 점 이삼 달러. 시월 환율 기준으로 환전할 경우 십만 이천육백사십이 원이네요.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구독권 선물도 많이 해주셨습니다. 보통 거기에서 나온 수익들 같아요. 네 번째로는 제일 궁금해하셨을 유튜브 수익입니다. 삼백칠십구 점 오오 달러. 마찬가지로 환전할 경우 오십사만 육천구백삼십일 원입니다. 총 얻은 수익금을 합해보면 전역 후 한 달 수익으로만 백십이만 구천삼십칠 원을 벌었습니다. 댓? 총 합쳐서 저는 구십사만 사천오백팔 원을 벌었습니다. 꽃다운 나이 스무 살의 내 일 년은 뭐였던 데스. 농담이고 그 일 년이 있었기에 많은 분들이 반겨주고 이만큼 수익도 낼 수 있었던 거겠죠. 유튜브보다 트위치 수익이 더 많은데 보통은 이렇지 않아요. 구월달에는 트위치 유튜브 통틀어서도 제 예상을 아득히 뛰어넘는 굉장히 많은 수익을 올렸습니다. 흔히 말하는 오픈빨 효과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또 지금 환율 상태가 곱창이 나 있다는 점도 한 몫을 해준 것 같습니다. 달러 씨미야미. 솔직하게 얘기하면 앞으로는 이만큼 못 벌어요. <laughs> 또 그냥 폐지 주우면서 꼬라 박아야죠. 네. 레후. 유튜브 영상에서는 감사 인사 같은 걸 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이 영상을 기회로 트위치 자주 찾아와 주신 분들, 도네이션 해주신 분들, 유튜브 재밌게 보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조건 세 개에 다 부합하는 진성 하꼬박이 대깨추면 개추 좀 눌러볼까? 일단 나부터! 사천딸이 남자들한 호감하고 박시초는 가정의 불화, 재정상태의 극단화, 본인의 치명적인 신체 손상이 없는 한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꼬라박을 것입니다. 자세한 사항은 밑줄 빨간색 약관을 확인해주세요.
하꼬 중에 입 제일 잘 턴 박시초입니다. 항상 고맙습니다. 더 꼬라박아보자! 디게제 디게제.
So dance while I put you in a trance. And let's party. Boogie in your body. Work that body, work that body. Make sure you don't.